안녕하세요. 대영사주예요. 이서진 씨, 이서진 씨 사주를 분석해 볼게요. 어, 경술년 어, 기축월 을묘일 겨울에 태어난 꽃이에요. 겨울에 태어난 꽃이 귀한 꽃이지요. 그러면서 요 사주는 어, 조상궁도 좋고 부모궁도 좋고 본인도 귀한 꽃으로 이렇게 어, 태어난 사주입니다. 그리고 이 사주를 이렇게 딱 보면은 겨울에 꽃으로 태어났는데 이 대운이 쭉 인묘진 사오미, 인묘진 사오미 이렇게 또 요쪽에 육십 대도 가면 병신, 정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좋습니다. 사주 대운이 쭉 좋게 이렇게 어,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아주 대운이 좋은 거죠. 그러니까 이 사주는 뭐 결혼을 왜 안 하냐 하는 거는 혼자 사는데도 아무 무리가 없고 좋으니까 결혼 안 하는 것 같아요. 예, 사주가 아주 무난하고 좋습니다. 어, 그런데 음, 이 을묘 일주는 음, 대단히 고집이 세요. 어, 육십갑자 중에 제일 고집이 세다고 해도 어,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자기 고집이 세고, 이 사주는 또 어, 이렇게 고집을 부려도 이렇게 상황을 잘 봐가면서 이렇게 고집을 부리기 때문에 여자를 그동안 고른이라고, 어, 고른이라고 결혼을 못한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 사주가 아, 이제 겨울에 꽃으로 태어났는데 이렇게 쭉 이렇게 어, 여름, 여름이 왔잖아요 지금. 그러니까 좋은 거죠. 꽃이 활짝 펴 있는데 어, 혼자 외로워요. <laughs> 이 배우자 궁이 아, 이렇게 간여지동이라 아, 배우자를 배타한다 그런 사주라서 여자를 음, 본인이 어, 너무 골래다 보니까 아, 이렇게 늦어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 사주가 이제 올해 기해년에 어, 여자가 어, 들어와서 해묘 합을 하잖아요. 그래서 올해 여름날에 이렇게 어, 여름날에 대, 여름 대운에 어, 겨울에 태어난 꽃이 여름 대운에 이렇게 딱 또 해수가 들어와서 어, 합을 하니 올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인데 음, 모르겠어요. 워낙 본인이 고집이 세고 어, 자기 고집이 강한 사람이라 아, 쉽사리 이렇게 결혼은 못할 것 같네요. 제가 볼 때는.
근데 이제 어, 바람기는 상당히 왕성한 그런 사주입니다. 음. 그리고 이 사주 자체가 아, 이렇게 뭐 구성이 다 좋고, 어, 이렇게 돈도 있고 또 이렇게 뭐 쭉 운도 좋고 그러니 뭐 그렇게 아쉬운 게 뭐 있겠어요? 어, 그래서 이제 결혼을 아, 이제 너무 늦, 늦었는데 어, 올해 좋은 운을 넘기면은 어, 뭐 내년에도 별로고 요때 후년에도 이 여자를 후년에는 여자를 만나면 깨져요. 요때는 또 어, 그런 운입니다. 이서진 씨가 아, 결혼을 언제 하나 이런 궁금증에 한번 이렇게 풀어봤습니다. 대영사주였어요.